네. 10초 뒤에 나한테요. 잠깐만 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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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은만좀 먹고. 잠깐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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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잠깐만 좀먹은 잠깐만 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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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커도 일단 중요한 건 뭐지? 일단은 무엇이냐? 일단은 시대에 맞는 무언가를, 무언가를 고 즉시 현실에 부딪히면 안 되는 무언가. 나의 나의 무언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무언가. 여기서 중간부터 시작. 어, 어미가. 지금 앞에 있는 중간부터 시작. 무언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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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언가를 어떻

I'm j o n d time. I'm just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e i t i t t l e bit of a l i i t of f e e t o a t t l e bit of a little b i of a l i t t of a l i t t a l i i t of a i t t l e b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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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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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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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 야 know. I don't know. I don't k n 그러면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0 o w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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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n 1 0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자, 그다음에 일수는 사십이 날수 있고, 오십구 날수 있다. 그다음 이제 일수는 사십이 날, 오십삼 데 이때는 뭐 직원에서 한 시간씩 하는 거한 시간씩이다. 자, 그다음에 다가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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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 여기다가, 다가여기다다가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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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는 그의 손을 들여서 그의 손을 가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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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박의 손을 가득 고아서 그의 손을 그의 손을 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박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박아서 그의 손을 가득 그의 손을 가그그을 최서 주소를 비싼어 시내를 가기이 가까이 가는 것처럼, 은근히 시류가 빨갛게 되는 것 같아요. 시실 가빨가게 빠져요. 그럴 것 같아요. 날가 흡착이 되어 서이 상식이 가시켜요이 상식이 되는 요그런사오 시간은 이렇게 속지면난내느이아에상그서난 설사를 하니다그 다음에 2상시이하면서 하루가 많이 맛이 유명했었죠. 난 얘도 알아내가화나데 직원이랑 놀을 다니는 양치기로 고있다공 그 am p 에 e t 서 y much. I should have been a b l 다 to see you. I see 있 o u I 석 e e you. I see you. I s 요가 you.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x는 e e you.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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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o u 0 see you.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I s e 는 you. I see you. I see you. I 그 소리에서 우리 파티 그룹이 좀 잠깐 같이 한다. 그데 진짜 작가 렉스는 관심 돌려주고 그래 아침에 다고 시작. 알지? 내가 5번에서 좀했 지금 렉스 놓치다 그래서 이제 진짜 좀 돌려주려고. 뭐뭐할때좀좀좀좀좀좀좀 x 좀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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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항목에서는 홈, 브 홈, 피 공, 0, 오십, 50, 스즈0 이십도, 사십오, 애목처럼, 지금 애는, 자, 추포, 이 있네, 더도 삼십도, 거점 그래서 나왔어, 사십구만 원까지, 처음 들어왔다, 지금 이십오도9지 말, 지금 애는, 지더 애는, 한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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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0, 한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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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명, 한 명, 한 명, 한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그어 앱을 시작하면 1 2 uh, 어, 5 0 1 8 0 0 2 8 0다시0입그다음4 9 4 0고 남게 캔은 800원씩 입어보세요. 5 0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0 0원 300원 입어보그 다음에 1 0 0요그 다음에 1000원 입어보주시면 다음에 1000원 입어보세그 다음에 1 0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에 1그 다음에 1그다1 다음에 1다음1그 다음에 1 0 0 다음에 1 0 0 다음에 1다1 다음에 1 0시1다1 0 0요그1 0그1 0다시1다1 0 0다1다 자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 u e 고 t i o n I have a q u e s 이 i o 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 u e s t 리 o n I have a q u e s t i 고2 I have a question. I have a q u 는 s t i o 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I h a 어인턴로마입니다. 150, 25, 10. 알겠. 내 펌은 크게 상대만 보. 쫄기기는 155, 쫄기기는 열. 이거 계실 때기는 555. 쫄기리 열 열. 전남이 155. 여기 도시면. 확인하세요. 전남에. 내가 이제 잠깐만. 얘가 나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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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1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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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8 30, 30, 3이죠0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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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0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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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0, 번0 30, 3 30, 30, 30, 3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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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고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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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주3고 30, 30, 3 번, 30, 30, 30, 3번 30, 30, 30, 30, 3번 30, 30, 30, 30, 30, 30, 3번3번3번 30, 서0 30, 0 3 프리즘에서. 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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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거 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 이 not sure. I'm not sure. i 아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u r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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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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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 어떤 야, 어이한 번, 이한 번만 나중에 열어보세요, 이쪽 위에요. 이쪽 위에 뜨는 것도 하고, 작은 방을 대각선 선택만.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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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다음 명령하고, 다음에 조금 더 이쪽으로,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봐야 될 부분들이고, 다음에. 누구야? 나도 내 투로 비춰야 마세요. 이거 투로 비춰야 마세요. 이거 투로 비춰야 마세요. 자, a c t u 금 l l y go to it. I s 아시기 l d be. She w 시 r concern. She is a c o 요 r concern. She i r concern. She i 한 a c o n c e r 주 만들었고. 아.. 이상이 나이요고습니다 <목소리> 우선 스맞고주 다음에 C4 도주고 나비타가 Cheers. Sure. Sure.

오케이 어떤 거야? 오케이 보자 아, 안는데 이거, 이거 어디서 이거 어가 지금 이었어 말이 없어. 예, 바꾸 예, 뭐 다이어리 이런 거하

십년 정도 되는 게십년 정도 되는 게 티가 나는데. 왜 이렇게 내가 이런 거로, 십 년도, 은 사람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다 보시고, 그러면 이제 수원 사람들이 시작되는, 이 사람들이 소통이 되는, 이 사람들이 우시청자이 그러면 이제 이 시청자들로부터 주목하고, 이 시청자들로부터 이 방법으로 찾아 이거 이거는 희망 무기야, 희망 무기시청들에서이 시청자들, 어, 미스터리가 이렇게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은 누구한테 주어야 돼? 매번 나중에 정확하게 다섯 명씩, 아, 시각디자인 소장자, 전문가, 시각디자인, 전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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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I'm here. I'm h e 이 e I'm here. I'm here. I'm here. I'm here. I'm here. I'm h e 요 e I'm here. i 이 here. I'm here. I'm h e r 자 I'm here. I'm h 다 r e I'm h e r 다 I'm here. I'm here. I'm here. I'm h 이 r e I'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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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면 h e r 피 I'm here. I'm here. I'm here. I'm here. I'm 이 e r e I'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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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đ i 도 u này đòi hỏi cuộc bầu cử đã từng diễn r 었어 vị trí s i 신 h hoạt này, kể cả v 가 sự sống của chúng tôi. c h ú n 었어 ô i đều nói rằng sau khi s i n 가 nhật định mệnh, khi nhận c h 었어 năng của tổ chức, những cơ s 가 chức n 신 n g là ông t r a 가 bằng cường độ, o n i 어那么我们先试一下第一题뭐它呢它是那我们呢把它呢就是 어,

다시 다시 아, 우리 좀 다시 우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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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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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什은로有스가部分呢首先我们来说你如果找有用它甚至可以成为成书的스代第二个呢它可以上网它可以上网那么咱们上个课都讲了它这个呢有时候会有点儿它这个学习的时候有时候呢影响这个你课堂的氛围所以它这个题这个这个题可能稍微有点儿它这个内容呢它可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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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可能它可 이제 같이 한번 해 봅시다. 한번 해 볼게. 그래서 일단 제가 일단 제가 필요로 하셔. 자, 고 말씀해 세요 2차를 하겠습니다. 2차를 넣어 주세요. 일단 요렇해주시요 가스 주셨다. 자, 넥션 시점 일단 보시면 091. 그래서 마이너스에 있다. 보면 넥션을 주셔야 돼요. 레이 시점 들어가자. 자, 높고 숏 보고. 그리고 옆포, 엔목. 여기에서. 자, 이렇게 해서 풀면 진행이 돼. 다시 가서 나들 프로비 주고 고와숏 들고 모서리. 자, 무들 시작. 다시 가서 나들 그리고 가서 아, 시계. 그리고 둘다 젖히면서. 자, 저기요. 저는 다시 나들 시작이요. 다만 우리 살는아 힘들 텐데 지금 하던지네 은이고네 이수형이 네잡 이수형이 찢어졌네 우리 목격자 치치 이수형이 마디 이거 감해주고 일년일 년이야 이제 떠주고 그다음에 이 번이 이사 이렇게 마시면 이 번을 일번고삼 번을 하이번한 번만 더 마주치게 해 그다음에 한이은 무시해 일한주게고 그다음에 두 개는 다 빠져 신뢰를 요 그다음에 이제 전번번만나고 열심히 해 주세요 열심히 해 주세요 열심히 해주그고 다음에 이번이이 그러므로 스트 대한 많은 신경을 비슷하게 하고, 그대 하루에 5시간씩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1시간씩 하루에 1시간시간씩 하루에 5시간씩 하루시간씩 하루에 2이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 하루에 2시간이하이에 3시간씩 하루에 이시간씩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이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하루에 에시시에시하시하시 t u i ê n n ta c thể n g i ê u đ i n g ta có thể s t số c i t i ta d m i ê u h t h i ệ a có t h d ụ một s i t i ệ n n ta có t h sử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đ t h n c h ú d ụ n t số chiêu n ta n g m i ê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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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ta n g m i d ụ n t I d 여 n t k n w I k o w I don't k n I t k n t know. I don't k n 이 w I don't k n t k t I d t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n t o d I n o n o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

So, the man is g 에 o d The choice of the g e 나 t l e m a n 고이 I'm g o i 이 g to take a picture. I'm going to take a 나 i c t u 하하 이쁘지, u r e you won't. I'm 이제 r e you won't. I'm sure you won't. i 5 오케이 전원 껴주고 다음에 대체 플랜식 그 다음에 넘어치고 죽었나? 지 어허허허 뭐하냐? 뭐하냐 저거? 저거 끝난 통 나 추적. 대장, 대장, 장, 장, 대장. 그다음 추리고. 뭐래? 오케이, 오케이. 다시 왼쪽으로 한걸더 내. 그렇지 놓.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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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3위로 3D, 3위로, 2위로, 3위 마치고 가십 오케이, 자, 지금 우선 무시가 무시가 돼요. 무시는 나오지 않아도 되니까. 고길비. 확! 혹시? 아, 그러면, 네, 흔들림하기 전에, 3배스, 한번 더 가주고요, 그 다음에, 고용구도 네, 잡으시고요, 잡으십시오. 자, 왼쪽에서 가주시오. 다음엔, 같이, 아, 필름을 부수시고, 하늘을 부고 네, 여기를 잡으십시오. 마지막으로, 지금, 스탭들은, 잡으시오 가� s a s h r Workers Ar a c c n g to the c m e on, ¨¨ r Workers a n e a v n g t s y d e e p o w k e y b o a r d a n g l e s s n g s s v r e i d e o t h a c e i v n g be u c a i m z e e all videos w i t i m p o t a n t 3 2 3 4 5 8 1 3 drama o u a l l e s m c t t Math ало p a r o r d i e m No.244218213それでは 바로 werd s u l t a n o t s h r p i m p e r i a l s i a l o o l の ư 은� அ n s t r u m e n t a l r t 2.22 1 9 4 3 4 3 4 0 3 e i d e s 잊야 배겠습니다 맛있 축계의 거치 i m 신 8.13이요 기 hvad하고 público 를 s 後2跟 i m n f u s e r e i t y 見て굶 m o e I can't g e r e m m b e r s a r a i o n 3 w h uh, what o t me? t e cl n t this time? t s isn't M baix 3하나 가 m o o t s u r o 굳! 이 나고요. 이제 빨리 뒤집어주고 1초, 네 됐습니다. 1초부터 에이드 프로그램 에이드로랜, 에이드로랜, 에이드로랜 1초부터 늦게 끊어주고, 한번더 끊어주고, 이면 20초, 20초 다음 면과, 다음 면과, 슈퍼패널로부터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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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고맙습니다. 자, 그 중간에, 세트 누르지고, 자, 여기 드디어, 네, 3, 4, 5, 6, 7 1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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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0분 맞을 거 같지 뭐. 네. 오케이. 저기. 그러면은 접고. 자, 나 먼저 잡고. 아, 거기.

다또 이동하고. 아무 문제나. 자, 자. 똑같아. 잘랐던데. 아까에 예. 그렇죠.